짜잔, 이건 오늘 할 거야. 뭐 알겠어. 쉽네요. 가자. 어이쿠! 아! 로봇 완전 잘하는데? 아! 다 왔는데! 양동이 테스트! 가자! 야! 아! 아! 이거 아니야! 둥그랑당딩당당둥당. 야! 죄송해요. 아! 다시 화내기 시작하는. 아! 아니 아저씨 왜 자꾸 뒤로 가세요? 말로 하세요 아저씨. 아! 로베 완전 잘하는데? 뭐야 뭐야 뭐야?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뭐야 뭐야 뭐야?
내 딸이 드디어 걸음마를 떼었구나.
아저씨 넘어지지 마세요. 야 비켜봐라. 이거 어떡해? 어? 게임 종료? 왜? 아니 이거 어떡해 해? 아! 일어나 일어나 할 수 있어. 그렇지 일어나 할 수 있어. Yes! 대단해 아저씨. 아저씨 할 수 있었잖아요. 아저씨 할 수 있었잖아요. 발을 내밀어서 다리를 만드세요. 발로 밀어야 된대요 아저씨. 밀어 아저씨. 밀어요 아저씨. 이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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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잘해. 와! 로베파 미쳤다. 아저씨 침착해요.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가랑이가 찢어지는 한이 있어도 다리가 끼셨어요? 낀 거 같은데? 이차! 하! 하! 네! 아저씨 근데 왜 뒤로 가시는 거예요 슬금슬금? 아니 왜 뒤로 가세요? 저 일할 수가 없네. 아이 참. 아니 뒤로 가시면 어떡해요? 아저씨 혹시 앞으로 가시는 건가요? 약간 가시는 것 같긴 한데. 좋아요? 계속 그렇게 가세요. 아! 아 완전 억까야 이게 뭐야 왜! 밀어 밀어 밀어. 그렇지 앞으로 가 그냥. 아니요! 다 왔는데! 다 왔는데! 캐터펄트! 야! 아니 이게 뭐야? 왜? 아니 이거 뭐, 뭐 어떻게 하는 건데? 난다요! 아저씨가 난다요! 아저씨가 난다요! 아 이거 어떻게 깨! 슬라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저씨 할 수 있어요! 그렇지 아저씨! 아저씨는 할 수 있어! 제발요! 어, 어, 아, 아, 조졌네. 아, 이거 편집해줘라. 로베는 바른 말만 쓴다. 비서관 나쁜 거예요.
아이고, 우리 아저씨 잘 가시네. 그렇지요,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에헤이, 에헤이. 아! 아! 아, 진짜 아쉽다. 로베 완전 잘 걷지 않아, 이제? 아저씨 잘 걷는다고 하시자마자 그러면 제가 뭐가 돼? 일어나세요. 아니, 아저씨. 아저씨 넘어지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가시면 어떡해요? 아저씨 일어나세요. 우리 좋았잖아요. 아저씨. 아저씨 숨 쉬고 있죠? 아저씨 지금 숨 쉬네. 이봐 이봐 숨 쉬네. 아저씨 죽은 척하면 모를 줄 알아요. 일어나. 아니 넘어진 것도 아닌데. 어? 양동이 테스트가 또 나오네. 우와! 우와! 난다요! 우와! 난다요 난다요! 닥터 스트레인지다! 도르마무 도르마무! 한 번만 살려줘라 도르마무! 아! 도르마무! 도르마무 도르마무! 됐나 됐나 됐나? 도르마무 도르마무! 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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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양동이 사고 이름 얘기 살벌해. 아? 아이언맨 없어졌다. 괜찮아요 아저씨, 우리에겐 망토가 있어. 으아! 잘했어요 아저씨. 우리 아저씨 강해져서 돌아오셨어. 가자요. 가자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한순간에 능력이 사라져도 영웅은 영웅이야. 그 초능력 사라진다고 영웅이 아닌 건 아니지만은. 아! 아! 아. 한 발 한 발. 좋았어. 오, 됐다. 와! 더드롭 가자. 가자 로베 스트레인지. 하나, 둘, 셋이 아닌데. 가자 가자. 아, 아니 이거 어떻게 깨는 거지?
게임 저장소님 멤버십 가입 환영.
와, 윤선이 게임 저장소 어서와. 로몽이야 반가워. 으아, 반가웠다. 어? 어? 아저씨 왜 점프를 지금 하세요? 알 수 있다. 알 수 있다. 야! 야, 야, 야. 아저씨! 뭔가 될 것 같지 않아요, 아저씨? 아. <laughs> 즐거웠다! <laughs>